토드봇 리뷰 리뷰. 그 레고 에스씨피 S, 레고 에스씨피 유튜버란 다른 뒤에 레코드 있고, 공격은 총이나 바꿔서 로켓을 할 수 있고요. 집게로 공격할 수 있고 하늘은 날 수 있습니다. 또 손을 바꿀 수 있고요. 이렇게 로켓 모션도 됩니다. 토드 애니메에서 보면 그런 토드는 어, 그 로보트가 부숴버려. 근데 토드가 상처가 나버려서 심하게 났다.
지금 세기의 대결.